그만 쫓아와 미친놈아. 에라이 못 참아. 서폿 아니었냐고.
Can you taste it?
오늘의 이야기는 세나의 인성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와. 반가워 영혼 셔틀 친구.
안녕하세요.
한 대 때리고 풀을 쓰며 도주.
한 대 때렸으니까 만족한다.
나름의 정신승리를 해본다. 그런데 원딜인 줄 알았는데 서폿인 세나. 서폿 라인으로 갔지만 유체화를 든 세나. 게다가 룬도 심상치 않은데 노틸러스가 원딜인 정신나간 상황. 그런데 이긴다.
노틸러스도 원딜이라고! 봐봐.
그래, 다치 원딜이구나.
우리 원딜 잘한다.
지랄들을 한다.
영혼 냠냠. 아, 영혼 맛있어. 영혼, 영혼, 영혼.
굳이 그걸 들어오는 리신. 살아나간 게 참 용아. 고양이의 매력에 홀린 수도승.
길고양이는 못 참지.
길고양이는 사람을 배척한다.
고양이에 관심을 가지기에는 수도승이 가진 매력은 미미한가 보다. 어쩌면 애초에 살고 싶은 마음이 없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영혼 냠냠.
영혼 빼앗는 것에 정신이 팔리다 보니 상대방도 죽이고 영혼을 갈취한다. 세나와 노틸러스의 위협을 느끼고 도망가지만 위에서는 길고양이가 반겨준다.
너가 왜 거기 있어?
영혼 냠냠.
니달리의 위험은 나몰라라 하고 영혼 수집에 정신이 팔려있는 세나.
세라조.
길고양이를 안는데 성공한 리신을 포함한 4명이 녀석들을 막으러 내려왔다. 그리고 버려지는 노틸러스와 유체화를 키고 유유히 빠져나가는 세나.
아, 저런 새끼가 서폿이라고!
나는 살아야지. 이러려고 유체화와 난입을 든 거라고.
다른 게임에서도 똑같은 짓거리를 하던 것을 목격했다.
나 먼저 가보도록 할게. 알아서 잘 살아남아봐.
이러는 것을 보니 상습범이 틀림없다. 자기가 원딜보다 중요하다고 여기며 원딜을 사지로 내모는 녀석. 서폿 기피 대상 1순위이다.
시발.
그 사이 위에서도 고통을 받는 한 녀석, 제이스다. 제이스의 죽음을 축하하는 축하포.
안녕. 너도 안녕. 쿠쿠루 삥뽕 제이스.
요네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리신.
요농시키.
하지만 고양이가 여간 무시무시한 게 아닌 듯하다.
후! 까마귀.
雷の呼吸一の型。
何？
霹靂一閃。
고통받는 레드팀 bottom.
아, 잠만, 우리 포탑 부셔진다고.
노틸러스 원딜의 위력을 실감하니 다가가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다.
양아친가?
Bottom 깡패와 사채업자 같은 듀오 녀석들 때문에 겁에 질린 두 녀석.
후덜덜. 와드는 못 참지.
그럼 죽어야지.
와드가 목숨보다 소중했던 녀석의 말로. 고양이 애호가 리신.
리신은 내가 쫓지.
병신. 이 협곡은 리신이 살아남기에는 여간 힘든 게 아니다.
영혼 냠냠. 집에 가야. 아, 영혼은 못 참지. 영혼 냠냠. 영혼 냠. 영혼 냠냠.
곱게 집이나 갈 것이지 꼭 나대다 죽음을 맞이한다. 2대1로 추격전을 펼치는 세나.
그만 쫓아와 미친놈아. 에라이 못 참아. 서폿 아니었냐고.
이렇게 한 번도 죽지 않고 영혼을 무사히 수집한 세나. 이번엔 top에 사는 변종 세나도 확인이 되었다. 룬부터 심상치 않은 녀석. 템트리도 만만치 않다. 주로 땀냄새가 자욱한 곳이 top이라고는 하지만 이건 좀 더럽지 않나 싶다. 상대팀에서는 잭스가 top으로 출전을 했다. 거리만 좁혀지면 세나는 힘도 못쓰고 죽을 것이 눈에 선명하다.
착취 냠냠. 영혼 착취 좋아. 착취 맛있어.
아야, 2렙만 되면 너는 죽는다.
이랬댔는데.
3렙만 되면 넌 죽는다.
그 전에 뒤질 것 같은 잭스. 죽음이 코앞인 잭스. 아무래도 이번 잭스는 가망이 없어 보인다. 그나마 다행인 점이라면 미드에서 레드팀에서 2kill을 따냈다. 그걸 또 축하해주러 온 잭스. Top으로 가서 다시 세나에게 뚜까뚜까 맞는다.
착취 영혼. 착취 영혼. 착취.
개뜨겁네.
결국 솔kill을 따이고 롯데리아와 swap을 하고 미드로 도망간다. 잭스의 복수를 위해 모인 두 녀석.
세나련 꼴 좋다.
세나의 죽음이 행복한 잭스.
No no, 아빠리 minacciare.
아!
근데 미드에서도 고통받는 것은 마찬가지.
잭스의 복수!
딸피는 못 참지.
안녕. 나 힐 있는데 어떡할까?
그거 털어넣어! 시발! 잘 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다시 만나게 된 잭스와 세나. 반가운 마음에 세나에게 영혼을 바치러 뛰어든다. 홀려도 제대로 홀렸다. 세나가 뛰어온 건 잭스만이 아닌 모양이다.
착취. 영혼.
죽여 이 씨발 새끼. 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레드를 먹을 생각에 설레는 리신. 그리고 그런 리신을 잡을 생각에 설레는 마스터이.
까꿍.
리신을 잡고 물이 오른 마이가 세나도 잡을 생각인가 보다.
제발 세나 한 입만 하게 해줘. 응, 이게 뭐야?
마이는 이미 죽어있다. 정말 거지같이 잘 살아나가는 탱세나. 더럽기 그지없다. 언제나처럼 괴롭힘 당하는 잭스. 세나 잡으려다 잭스도 죽고 롯데리아도 죽고 미스포춘 쿠키도 죽는다.
아, 좋아. 좀만 더 때려줘.
미친놈.
마이 영혼도 가져가도록 하지.
이번엔 상대를 잘못 고른 세나.
아, 얘는 좀 세네.
병신.
내가 앞장설게.
선봉대장 세나. 기세가 물이 올랐다.
두 대씩만 때릴게, 얘들아.
그 꼴을 보기 싫었던 이렐리아가 나섰다.
이리와 이 새끼야. 일단 이놈들 먼저 조지고 너다.
사냥을 나갔던 남편의 사망 소식을 접한 세나.
나랑 놀자. 내가 좋은 거 줄게.
그래, 그래서 좋은 게 뭐야?
다굴.
시발.
친구들을 모아 복수를 해준다. 전멸 미니언. 착취가 즐거운 세나. 그리고 뚜벅이 잭스. 세나의 W를 달고 온 잭스가 못마땅한 마이.
아, 잭스 새끼 뭐하냐?
어쩔.
세나한테 처발린 주제에 민폐진 오지네.
난 롯데리아가 좋아.
죽기 전까지도 영혼은 잘 챙기는 녀석. 그리고 마이는 거기서 루시안을 두고 왜 탱세나를 고집한지 모르겠다.
허리들 개꿀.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죽어?
마이도 잭스에게 뭐라고 말할 처지는 아닌 것 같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니다, 조회수 올려준 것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더 재밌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